본문에 있는 말씀으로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 정결한 교회와 순전한 신앙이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고난주간이 이제 시작되었고 월요일 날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성전에 들어가셨고 둘러보셨다. 때가 좀 저물었다. 12 제자를 데리고 베다니에 가셨다. 한 3km 정도, 3, 4km 떨어져 있는 베다니에 가셨다가 12절에 보니까 이튿날 월요일 날 다시 베다니에서 나오셨다. 시장하셨다. 멀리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무엇을 얻을까 하여 가셨는데 아무것도 없었다. 이유가 무엇인가? 무화과의 때가 아닙니다. 뒤에 본문 해설을 보시면 큐티 간단하게 요약을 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3월에 싹이 나고 4월에 잎이 피고 5월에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혹 잎이 무성한 나무 가운데에는 4월에 열매를 맺기도 한다. 본문 해설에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런데 요약을 해놓은 것이고 실제로 팔레스타인은 1년에 두 번 무화과 나무 열매를 수확합니다. 첫 번째는 겨울이 지나 4월 이전에 푸른 열매가 맺히기 시작해서 6월에 수확하는, 본문에 요약해 놓은 부분처럼 6월에 첫 번째 수확하는 것이 한 번이고요. 또 한 번은 봄에 싹이 나고 잎이 피고 잘 익어서 8월에 수확하는 두 번째 수확을 하는 것이 팔레스타인의 무화과 나무의 수확입니다. 그래서 6월과 8월 두 번 있다는 거죠. 그런데 공통적인 것은 4월에 익지 않은 열매, 파가라고 하는 열매인데요. 그 열매가 열리는 그러한 부분이 있고 6월과 8월에는 잘 익은 열매, 비쿠라라고 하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 6월과 8월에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얻는다는 거죠. 그런데 간혹 잎이 무성한 좀 일찍 열리는 열매가 있는데 4월에도 열린다는 거예요. 지금의 시간이 4월쯤 됐는데 잘 익지는 않았지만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 가운데에는 그러한 열매가 있다는 것이죠. 맛은 없어요. 맛은 없지만 그 당시에 다른 과일의 열매가 없기 때문에 맛은 없고 익지는 않았지만 그것을 따먹는 그러한 경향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화과 나무의 잎은 무성해서 열매가 있을 가능성이 많았는데 가서 보니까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죠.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다른 사람들이 다 따먹었든지 아니면 그 나무가 병이 들어서 열매는 맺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된 것이죠. 자, 그 나무를 보고 예수님이 14절에 보니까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신다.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을까? 무슨 의미일까? 주석가들, 성경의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무화과 나무는 비유다. 유대교와 성전의 실상을 말해주는 비유다. 타락한 유대교에 대한 심판의 선언이고 오염된 성전 제도의 폐지를 선언하는 것이다. 조금 더 나아가서 보면 예루살렘이 AD 70년에 멸망할 것을 예언했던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이다. 행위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BC 2세기경부터 유대교라고 하는 그 종교가 이스라엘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종교 형태로. 그래서 그때부터 바리새인이니 사두개인이니 이러한 종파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국가 종교가 돼버린 거죠. 율법을 중요시하고 성전을 중심으로 하고 절기와 안식일을 지키고 할례를 구별되게 생각하는, 다 성경에 있는 것이지만 그건 다 그림자죠. 몽학 선생이에요. 초등교사예요. 갈라디아서의 말씀에 보면 누가 올 때까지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키는 거예요? 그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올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했던 것이죠. 그림자예요. 실체는 아니죠. 그 자체에 구원이 있는가? 아니요. 그 자체에 구원은 없습니다. 구원은 어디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부활을 믿을 때 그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는 것이고 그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겁니다. 내가 할례를 행했든 안식일을 지키든 절기를 지키든 예물을 드리든 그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죄사함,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구원을 받은 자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성령이 임합니다. 성령과 교제합니다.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이에요. 아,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값없이 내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구나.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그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그분의 음성을 듣는다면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드러나지 않은 죄도 다 느끼게 되어져 있고, 인격의 변화는 그 음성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내 삶이 바뀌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누가 잘할까요? 하나님이 잘 아시죠? 근데 하나님 빼고 그러면 내가 잘 알죠? 또 나 말고. 그렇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나의 배우자, 나의 자녀, 나의 동기간들. 내가 정말 바뀌고 있는가? 나의 말투와 나의 표정과 나의 습관과 나의 모든 것들이 정말 인격적으로 바뀌고 있는가? 그게 열매잖아요. 그게 성령의 열매고 그게 빛의 열매고 주님은 그걸 원하셨던 거죠. 그런데 지금의 이스라엘은 유대교의 성전의 우상에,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에서 종말에 대한 예언을 하시면서 예루살렘 성전, 와, 80년 정도 동안 계속 건축되고 있는 엄청나게 웅장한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뭐라고 예언하시죠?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고 무너지겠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왜? 그렇죠. AD 70년 디도 장군에 의해서 멸망되어질 수밖에 없는 성전의 그 마지막을 예언하신 거죠. 여러분, 성전이 아무리 웅장하고 화려하고 아름다워도 그 자체가 생명은 아니에요. 아멘? 그 자체가 생명은 아니죠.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이 생명이고 본질인 것인데, 지금 유대교를 신봉하고 있는, 성전을 신봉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은 형식과 제도, 전통만 남아있지 정말 마음으로서의 그러한 통곡과 그러한 간절함들은 사라져버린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예수님이 저주한 것은 무화과나무 자체가 아니라 유대교와, 그렇죠, 성전에 대한 오염된 성전 제도에 대한 폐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자, 그 모습을 보여주는, 신랄하게 보여주는 것이 15절 이하에 있는 말씀이에요. 자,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갑니다. 성전에 갔습니다. 성전 안에 누가 있어요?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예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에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왜 성전에서 매매하고 돈 바꾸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것이죠? 그렇죠. 때는 유월절입니다. 지금의 시간에 성경 본문의 때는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절기입니다. 3대 절기 가운데도 가장 큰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때는 어떤 일들이요? 이스라엘의 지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오는 것뿐만 아니라 타국에 있는 사람들도 예루살렘에 와서 절기를 지킵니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성전세를 내게 돼 있습니다. 성전세를 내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제사를 드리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예물이 있어야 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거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타국에서 오는데 양이나 염소, 송아지 갖고 올 수 있어요? 그 먼 길을? 갖고 올 수 없죠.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성전세는 이스라엘 재정 돈으로 내야지 외국 돈으로 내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환전을 하는 거예요. 수수료가 떼어져요. 2.1%, 4.1% 그 안에서 수수료가 떼어지는 거예요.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또 양이나 소나 비둘기나 송아지 먼 곳에서 갖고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성전 가까이에서 그런 것들을 팔고 예물로 드릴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좋은 의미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객이 전도가 된 거죠. 그걸 누가 관장합니까? 성전의 제사장들이 그걸 관장해요. 그럼 여러분, 환전하는 사람, 비둘기 그거 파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겠어요? 요청하는 사람이? 그게 대목인데, 최고의 대목인데 뭐가 중요하겠어요? 자리가 중요하죠. 길목, 상권이 중요한 것이죠. 그럼 그걸 누가 결정한다고요? 제사장들이 그거를 다 관장하는 거예요. 뒷돈도 받고 웃돈도 받고.
본질은 뭔데요? 중요한 건 뭐예요? 예배잖아요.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게 목적인데 예배하는 것은 뒷전이고, 그렇죠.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제사장들, 그리고 자리를 더 좋은데 얻으려고 하는 상인들, 시끌벅적은 한데 사람들은 그냥 미어 터지는데 마음은 다 딴 데가 있는 모습들인 것이죠. 예수님이 17절에 이야기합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사야 56장 7절을 인용합니다. 그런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 예레미야 7장 11절을 인용해서 책망합니다. 강도의 소굴을 만들고 있구나, 그렇게 이야기하죠. 성전은 기도하고 하나님 만나고 그 음성 듣고 내 부족을 고백하고 은혜를 구하고 그러한 것인데, 그러한 내적인 모습은 전혀 없고 외적인, 경제적인, 심지어는 정치적인 열심당 같은 사람들은요, 로마와 투쟁할 때 투쟁의 장소로 성전을 이용도 했어요. 5.18 같은 경우는 전남 도청에서 끝까지 막, 그쵸? 그런 거 기억나십니까? 뭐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러잖아요. 그래서 막 뭐 헬기로 총을 쐈느니 안 쐈느니 해서 막 총알이, 그죠? 흔적이 남았다 막 그런 거 하는데, AD 70년 로마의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을 멸망할 때 최후의 보루가 어디였냐? 성전이었습니다. 성전. 열심당들이 성전을, 그렇죠, 방패 삼아 거기서 최후까지 애를 썼어요. 그러나 결국 성전이 다 무너지게 되었죠. 성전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고 기도하는 곳이고 만나야 되는 곳인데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장소가 되어지고 정치적인 장소로 변질되었던 유대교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신랄하게 비판했어요. 그랬더니 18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그것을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꾀했다는 것이죠.
회개해도 시원찮은데 그렇잖아요. 어떻게 죽일까? 왜 그러죠? 그렇죠. 자기들의 속을 다 알고 있으니까 가만 놔두면 이익을 보지 못하니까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참 희한해요. 제가 어제 좀 몸이 곤해서 좀 일찍 잠자리에 들었는데요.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제가 말이에요, 다른 교회에 부임을 한 거예요. 희한하죠. 그런 마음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전혀 없습니다. 제가 뭐 시간이 짧으니까 다른 얘기하기는 어렵고 그런 기회들도 몇 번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다 고사했습니다. 개척하기 전에도 있었고 청빙이 왔었고 개척하고 몇 년 지난 다음에도 청빙이 있었는데 제가 다 개척의 마음이 있어서 주님이 은혜 주시면 사랑을 그리는 교회에서 은퇴하겠죠. <laughs> 할렐루야. 그런데 재밌습니다. 동기들을 제가 만나고 와서 그런지 지난주에, 이번 주 월요일이군요. 동기들을 좀 만나고 와서 그랬는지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서 그랬는지 하여튼 꿈을 꿨는데 다른 동기가 목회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좀 오래된 교회이기도 하고 규모가 있는 중형교회입니다. 근데 그 동기가 임지를 옮겼어요. 그래서 저한테 부탁을 했는지 제가 그 교회에 부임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 교회 부임을 하게 됐는데 장로님들이 많아요. 장로님들이 많아서 이제 당회를 하게 됐고 쫙 하고 있는데 보통 당회실은 서재가 같이 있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그 중에 장로님 한 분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제가 오늘 일어나자마자 사모한테 꿈 얘기를 했거든요. 이런 장로도 있더라, 꿈을 꿨는데. 그랬더니 재밌다 그러더라고요. 그 장로님이 서재 책을 쫙 보더니 말이죠, 목사님, 저 주석은 보시지 마십시오. 저 주석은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저 주석책 보지 마라 그러는 거 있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교만한 게 아니라 그냥 보편적으로 보는 주석입니다. 한국교회 목회자면, 우리 합동측 교단의 목회자면 보편적으로 다 보는 주석입니다. 근데 왜 그 주석을 보지 마라 그럴까요? 뭐 그것까지는 대화를 나누지 않았는데 제가 뭘 말씀드리는 거냐면, 그렇죠. 왜 내 동기가 그렇게 열심히 해서 그 150명밖에 안 되는 그 교회에서 그렇게 중형교회로 성장을 하고 교육관을 리모델링하고 성전을 새롭게 짓고 그렇게 부흥하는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임지를 옮겼을까? 느낌이 그냥 오더라고요. 참 내 동기가 많이 힘들었겠구나. 오늘 보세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하는 일이 뭔가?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꾀하고 있다는 거죠. 진리를 잘못 전하면 이야기하셔야죠. 목사님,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신앙생활 한두 해 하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설교를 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바른 설교가 아니면요, 이야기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다른 데 마음이 있는 거죠. 인간적으로 다른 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인정해 주지 않다 보니까, 그렇죠, 못된 생각을 하게 되고 있는 거죠. 말씀 맺습니다. 오늘 큐티 제목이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 정결한 교회와 순전한 신앙입니다. 무화과나무를 왜 저주하셨는가? 과연 우리는 형식과 보여지는 것만 남아있는가? 아니면 정말 내 마음의 심령이 변화돼서 성령의 열매를 정말 더 많이 맺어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교회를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떠한 모습으로 함께 섬겨가고 있는가? 다시 한 번 더 묵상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세밀하게 듣는 귀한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